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세상을 바라보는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불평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되면 세상 모든 것이 다 불평스러운 것들만 눈에 많이 띄어집니다. 반면에 감사의 눈으로 보게 되어지면 세상은 온통 감사한 것들로 가득 차 있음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요, 오늘 지나온 일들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여기까지 오는 아주 짧은 시간이었습니다만은 그 짧은 시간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호흡하고 씻고 먹고 여기까지 오면서 가을을 느꼈고 좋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평상시엔 인지하지 못하고 넘겼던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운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상가이자 시인인 에머슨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의 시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눈앞에 피는 아름다운 꽃들과 향기롭고도 고운 연한 풀들과 새들의 노래와 별들의 역사와 그 밖에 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아름다운 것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맑은 시내와 푸른 하늘과 높은 가지들 밑에 놀기 좋은 그늘과 신선한 공기와 서늘한 바람과 아름다운 꽃이 피는 나무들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는 사랑하는 우리 서강의 지체들 입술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간 주신 많은 것들에 대한 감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특별히 사소한 것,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성도의 입술을 통해서 마땅히 터져 나와야 하는 고백이기 때문인 것이고 그 고백 가운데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매를 맞고 손발은 결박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감사했습니다. 감사할 상황이 아니었는데 감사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저들의 감사는요, 머리로만 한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입술로 고백한 감사였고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나타내는 감사였습니다. 결과 어떻게 되었나요? 옥문이 열렸고 모든 결박에서 풀려났고 그들은 다시 복음을 들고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예기치 않던 건강을 잃을 때도 있었고요. 직장을 잃었을 때도 또는 아이들 문제 때문에 낭떠러지에 떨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그때 여러분은 어떤 행동을 취하셨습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모든 일들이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막상 그 일이 내게 닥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기도도 안 되었고 찬송도 할 수 없었고 더군다나 봉사는 더욱 하기 싫었다고 말했죠. 그러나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자리하고 있다면 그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멈춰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예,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카운트해 보니까 너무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황을 초월한 감사를 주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표현할 때에 더 큰 축복을 내려주실 것이고 더 큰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실 것을 믿습니다. <coughs> 자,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타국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야기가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했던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저는요, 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불평의 눈을 감사의 눈으로 교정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서광의 시체가 다 되어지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의 모습은 어때야 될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의 모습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의 모습은 어때야 될까? 첫 번째는요, 기도를 쉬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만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일 성수하는 것도 그렇고 공예배 드리는 것도 헌금생활도 봉사생활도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 중에 하나는 기도 생활입니다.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또 기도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십니까? 기도 많이 하십니까? 자, 기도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영적 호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린 듣기도 많이 들었고요, 알기도 알고 배우기도 많이 배웠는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는, 직분자라고 말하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기도 많이 하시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당연히 기도하여야 하죠. 아니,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신앙인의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기본기라고 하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골프를 치고 볼링을 하고 야구를 하고 복싱을 해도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기가 중요하고요. 옷을 만드는 데도 그 어디에도 기본기가 중요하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근데 아쉽게도요, 현대인들은 빨리빨리 이루고 싶은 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성반이 생겨났고요. 자신이 원하는 정보나 스킬만 얻어선 무턱대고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기본기가 중요하지만 이 기본기라고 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기본기보다는 외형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속은 썩어 들어가는데도 외장을 화려하게 가꿉니다. 왜냐하면 그 외장이 그 사람의 품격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우리 주변을 보시자고요. 우리 주변을 보게 되어지면 기본기가 없는데도, 기본기가 없음에도 화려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그런 사람은요, 금방 바닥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배운 것 같지 않아요. 내세울 만이 없는 것 같은데 기본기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틀림없이, 틀림없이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합니다. 예, 기도가 그렇습니다. 기도는요, 신앙의 아주 기본입니다. 아주 낮은 자의 위치에서 절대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부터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 십일월 달 감사의 달, 계속해서 감사가 뭐냐라고 하는 것에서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요? 그것이 바로 감사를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일 겁니다. 이 기도는요, 세상과 다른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와의 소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마음의 감동으로, 상황과 환경으로 틀림없이 응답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처럼 배우지 못한 사람이, 뭐 내세울 것 없는 사람이, 약속을 번번이 깨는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조주와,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와 소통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리고 놀라운 일인지요. 자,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다니엘은요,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는요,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살게 되었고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귀하게 쓰실까요?
하나님 앞에 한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에 일 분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귀하게 쓰실까요? 하나님 앞에 생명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건성건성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실까요? 예, 우리 하나님은요, 날마다 하나님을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찾는 사람들을 찾아주실 것이고 그들을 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그런 것을 안다라고 성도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아니, 얼마나 감사하며 기도하십니까? 얼마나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우리 서광교회기를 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너는 내게 뭐 하라고요? 부르짖으래. 도와주려면 도와주시고 말라면 마시오가 아니라 부르짖으래요. 나의 왜 아픔을 외치래요. 간절히 소리질러 하나님 앞에 나의 중심을 아뢰래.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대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대요. 뿐만 아니라 내가 아뢰지 않은 것까지도 보너스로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내가 부르짖으면, 내가 하나님 앞 아뢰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보너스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귀중한 소통의 도구를 왜 우리가 활용하지 않습니까? 왜 이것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기도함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감사의 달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의 모습은 어때야 될까요? 예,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겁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읽고 있는 이솝우화 중에 외로운 박쥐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동물 왕국의 새들과 그리고 네 발 가진 짐승들 간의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싸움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도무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머리가 제일 잘 돌아가는 박쥐가 새들이 우세할 때는 힘찬 날개를 펄럭거리면서 새들 편에 서서 새야 이겨라, 새야 이겨라 소리를 쳤습니다. 반대로 네 발 달린 짐승들이 우세할 때는 땅을 잽싸게 기면서 네 발 달린 짐승들의 편을 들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났습니다마는 이 싸움은 승부가 나지 않았고 결국 화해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박쥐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양편 모든 동물에게서 추방되었습니다. 그 이유인즉 박쥐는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양다리라고 하는 것이 있을까요? 한 다리는 세상에 걸치고 다른 한 다리는 하나님께 걸치고 대충 상황에 따라 이리 저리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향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예, 바벨론의 일 차 침공 때 포로로 잡혀갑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과 그리고 바사 두 왕국에서 무려 네 명의 통치자가 바뀌는 아주 혼돈의 시간 속에서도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직책을 수행했던 사람이었으니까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런 그에게 따라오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부귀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가장 쉽게 무너지는 때가 언제일 것 같습니까? 너무 배고팠을 때? 아니면 직장을 잃었을 때? 외로웠을 때? 아니에요. 사람이 가장 쉽게 무너지는 때는 먹고 살만할 때입니다. 먹고 살만할 때입니다. 직장에서 승진이 잘 때입니다. 건강할 때입니다. 모든 것이 착착착 해결될 때입니다. 그렇게 되어진 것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당연히 감사해야 될 것인데 감사하지 않고 이 모든 공을 내 의로 여기며 더 큰 것을 탐할 그때 사람들은 무너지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다니엘이 그런 상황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나 다니엘은 달랐습니다. 그는 분명 권력도 있었고요, 돈도 있었고요, 먹고 살만했지만 어떤 경우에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줄 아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자, 이런 다니엘에게 큰 유혹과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 칠 절에 나와 있어요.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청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자, 딱 보아도 다니엘을 시기했던 다른 고관들이 다니엘을 타켓으로 일을 꾸민 음모가 벌였습니다.
왜 나쁜 사람들은 그렇게 머리가 잘 돌아갈까요? 그 왜 나쁜 사람 그렇게 단결이 잘 될까요? 왜 수군수군을 잘할까요? 이 사람들이 대동단결해서 지금 다니엘을 죽이기로 음모를 꾸몄습니다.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다니엘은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기도하면 죽이겠다는 겁니다. 자, 머지않아 이 금령이 통과되어집니다. 자, 다리오 왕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가만히 있는데도 신하들이 알아서 왕권을 더 강화시켜주겠다라고 하는 이 법령에 도장을 찍으라고 하니까 그야말로 할렐루야죠. 할렐루야죠. 기간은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동안 만약 누구라도, 타켓은 다니엘입니다만은 어기면 죽음이 기다립니다. 자, 그럼에도 다니엘의 모습을 볼까요? 십 절에 다니엘이 이 조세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겠다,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는 다리오 왕의 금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다니엘은 오히려 자신을 지금까지 이끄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 표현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의 모습이 뭐가 되어야 될까요? 변함없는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변함없는 삶을 사는 겁니다. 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사람은요, 언제나 변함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변함없는 삶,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작년에 열심히 했던 사람이 올해 열심히 하잖아요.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아니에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한결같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공중권세를 잡은 사탄은요, 믿는 성도를 향하여 어르고 달래고 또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으로 위협하기도 하고 또는 취하고 싶은 것으로 유혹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바꾸려고 시도를 하거든요. 결국 우리가 범죄하는 것은 사탄 때문인데 사탄은 우리를 가만히 신앙생활 잘하게 내버려 두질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사탄이 아무리 이리 쑤시고 저리 쑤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같아야 돼요. 언제나 같아야 돼요. 세상이 달라지고 심지어는 죽음이 내 앞에 다가와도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 있는 성도의 성숙한 감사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고 바뀌고 또 바뀌면도 불구하고 총리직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왕의 도장이 찍힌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이제부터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잡혀갈 것임을 알았고 그 조서가 자신을 겨냥한 세력들의 술수라는 것까지라도 알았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다니엘이 살아서, 일단 살아야 되니까 살아서 그 다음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였을까요? 예, 아주 쉬웠어요. 잠시 기도를 쉬면 됐어요. 잠시 기도를 쉬면 됐어요. 또 기도를 안 하는 척하면 됐어요. 기도를 안 하는 척하면 됐어요. 또 하나, 기도를 하더라도 내 기도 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이 기도한다는 것을 보고하지 않도록 창문을 닫고 기도하면 됐어요. 그런데 그런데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이 십 절 중간에 나와 있는데 거기 보니까 전에 하던 대로라는 표현입니다. 전에 하던 대로. 무슨 말인가요? 예, 다니엘은요, 고난이 찾아왔을 때 살려달라고 처음 기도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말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 앞에 나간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죠. 늘 지금까지 했던 대로, 늘 지금까지 기도했던 대로 위급한 상황에 오더라도 계속해서 했다라고 하는 말이죠. 저는 여러분들과 감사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그리고 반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감사는 표현이다, 감사는 표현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여러분의 감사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감사를 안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 있는 사람이 감사를 안 하겠습니까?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감사 안 하겠습니까? 감사는 다 하죠. 그런데 문제는 단발성의 감사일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인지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믿어진다라고 하면 주님 앞에 한결같은 모습으로 나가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달러 좋아하십니까? 안 좋아하시는군요. 나는 좋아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달러가요, 일 달러짜리도 있고 오 달러짜리, 십 달러짜리, 백 달러짜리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달러를 좋아합니까? 안 좋아한다면요. 예, 일 달러보다는 오 달러, 오 달러보다 십 달러, 십 달러보다는 이십 달러, 이십 달러보다는 백 달러짜리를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요, 백 달러짜리 지폐를 보게 되어지면 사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출판인이며 정치가요, 과학자이자 저술가로 명성을 떨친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 벤저민 프랭클린입니다. 그야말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굉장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묘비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책이 낡아 그 표지가 찢어지고 금박이 떨어지고 벌레가 갉아먹어 보기에 흉하게 될지라도 훌륭한 책의 가치는 소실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좋은 책은 그 출판사에 의해 아름답게 재판되기 때문이다. 어, 너무 멋진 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세상 속에서 찢어지고 벌레가 갉아먹은 것처럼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께 변함없이 충성하고 감사하십시오. 그렇게 되어지면 틀림없이 변치 않는 감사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랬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이 믿어진다면 그 사랑에 합당한 감사한 삶을 사는 것이 옳습니다. 그 감사가 필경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할 것이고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지킬 것이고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인데, 다가오는 추수감사절에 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나타날 수 있는 축복된 서광의 지혜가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